제가 11월 11일까지 후기가 없다면은 독촉하겠습니다. 전에 브이리지 게시판에 요나 버거 선착순 한 명 하니까 <laughs> 우두두 달려와가지고 <laughs> 나 왜 얻어먹은 게 없지? 그래? <laughs> 없어? 여러분 그러면은 구독자 한정 추첨 치킨 한 마리 뿌리겠습니다. 진짜 뜬금없네. 사달라며. 야 항상 말 습관으로 실례지만 요나 그렇게 돈이 많다면 아이스크림 하나만 사주시지 않겠습니까? 막 그러잖아. 아 치킨 말고 다른 걸로 할까? 야 잠깐만 기다려봐. 어디 보자. 건강 회복 좋다. 야 홍삼 좋다. 나쁘지 않아. 아 스몰 럭셔리 어때? 내 취향으로 하나 보내는 거야. 야 몸이 립스틱 하나 바를래? <laughs> 잠깐 먹을 게 좋은데 굳이 따지면은? 그럼 나 무릎 담요. <laughs> 자기 받고 싶은 거 말하기 시작했어. 야 고래 뭐 없나? 잠깐만. 어 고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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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큰데? 어 고래 슬리퍼 너무 귀엽다. 근데 사이즈가 발 사이즈가 너 290이야? <laughs> 야 잠깐만. 잠깐 기다려봐. 아 홍삼이 가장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역시 홍삼이다. 그러면 여러분 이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요거 먹고 30일 후에 후기 쓰세요. 알겠습니까? 게시판에 검사할 겁니다. DM 보냈습니다. 오늘이 10월 7일이니까 30일 한다고 치면은 11월 11일에 검사하겠습니다. 제가 11월 11일까지 후기가 없다면은 독촉하겠습니다. 캘린더에 써놓을 거예요. <laughs> 홍삼 먹었는지 검사. 아 맞다, 홍삼! 2023년 11월 12일 처치 완료. 긴 여정이었습니다. 잘했어 모비. 잘 챙겨 먹었구나 모비. <laughs> 날짜 역산해보죠. 30일에서 벗어나면 사양이다. 아니요 딱 맞아요. 11월 11일에 검사할까? 약간 그랬었거든. 그러니까 날짜 딱 맞긴 해.